친구들이 빙빙 날아든다 날아든다. 학친구들 너희도 안 춥나? 아따 애기들 잘 논다. 음, 음. 참 잘 노네. 음, 음, 참 잘 논다. 학친구들, 아이고, 아이고 신났네. 지상철 내려가라. 아, 저기 멀리서 보니까 저 한고랑 남한 줄 알았더니 저게 다, 아, 누운 건갑다. 나는 저건 아직 안 한 건 줄 알았더니 어쨌거나 끝났나 봐요. 전자 제가 도마리 하고 있는 거 보면 기계가 이쪽으로 나왔잖아요. 끝났나? 아따 욕 봤대. 어? 아, 그게 아니고, 어, 그거 남은 게 맞는갑다. 그거 마저 하러 가네. 그죠? 그죠? 봐라. 저저 가면 저게 다 끝이라. 아, 맞네, 맞네. 저 다 조지는갑다, 한꺼번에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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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맞네. 저, 저거 다 가면은 다, 다 이제 이파리 나락이 다 훑어지나 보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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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그지? 저 다 끝났지, 이제. 남는 거 없지? 이제 돌아올 게 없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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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게 타작 다 끝냈네. 아, 한 이십 분 만에 했나? 이야, 끝났다. 만세. 어, 난 한구랑을 한번 갔다가 왔다가 이래 하는 줄 알았더니 얘가 이제 빙글빙글 도네. 알고 봤더니. 아이고, 끝났다. 끝. 어, 타작 끝. 야, <laughs> 좋은 쌀 먹겠다, 저 집에는. 어, 쌀도 비쌀 때 내겠다.